네, 칵테일샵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어, 그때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게 있는데, 원래 그 코너 이름이 어, 꿀앤에이였어요. 근데 <laughs> 자, 저번 시간에 잘못 말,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 원래라면 꿀팁과 큐앤에이의 합성어인 꿀앤에이가 코너 이름이었어야 되는데 어, 어쩌다 보니까 꿀앤팁으로 됐는데 오늘부터 다시 변경하여 어, 꿀앤에이라는 어, 코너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온도에 이어서 습도편. 자, 습도 같은 경우는 좀 오해가 많이 이제 생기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저희가 밥을 안 먹는 뭐 거식 증상이나 편식 증상 다음으로 이제 어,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이 바로 어, 탈피, 탈피 부전, 탈피 부전 혹은 어, 남아있는 이 탈피 껍질에 대한 뭐 발가락이나 손가락 부절 등 이런 문제들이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일단 탈피 부전이 안 되면 어, 당장에는 괜찮겠지만 장시간에 이제 이런 데다가 탈피 껍질이 뭉치게 된다면 어, 염증까지, 염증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한 질병으로 지금 판단이 돼요. 그리고 어, 탈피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다른 부분들은 괜찮지만 바로 이 눈, 아이들의 눈 부분이 가장 치명적이에요. 탈피 부전이 왔을 때. 눈에 탈피 껍질이라든지 이런 것이 박혀 있다거나 그러면 거기서부터 염증이 생겨서 바로 눈병이 되는 그런 단계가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오늘의 이제 습도 맞추기 그런 부분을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자, 사례를 또 오늘도 말씀드리자면, 음, 자, 어, 습식은 신처도 이제 집에서 해놨고, 온도도 삼십 도로 해놨고, 먹이도 잘 주고, 그리고 분무질도 하루에 한 번씩 해주고, 그런데도 탈피부전이 와요. 네, 탈피부전이 와서 아이가 발가락이 괴사가 진행되거나 아니면 꼬리가 괴사가 진행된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 자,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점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자, 일단은 이렇게 세팅이 거의 돼 있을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영상에서 봤듯이 저는 이 습식 은신처를 넣지 않아요, 사실은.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큰 성체, 암컷들에게만 넣어주는데요. 자, 요 부분에서 이제 잘못된 부분을 찾아볼 거예요. 자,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탈피, 탈피 기간이 오게 되면 음, 막 이렇게 온몸을 이런 데다 비, 비빌 거예요. 이런 벽이나 뭐 이런 데든 다 비벼요. 근데 대개 일단 첫 번째로 실수하시는 부분은 바로 이 습식 은신처만 습하게 해준다는 부분. 네. 모든 아이들이 요 습식 은신처에 들어가서 탈피를 벗진 않아요. 분명히 여기 안 들어가고 막 요런 데다 비벼서 탈피를 하는 아이들이 있을 텐데, 여기에만 지금 습하다고 해서 이쪽이 다 습하진 않아요. 사실은 이쪽만 습할 뿐이죠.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서 탈피를 하는 아이들은 정상적으로 탈피를 벗겠지만, 이렇게 밖에서 이제 비벼, 비벼가면서 벗는 아이들은 분명히 탈피 부전이 올 거예요. 자, 탈피는 타이밍적으로 어, 한 번에 벗어야지 깔끔하게 잘 벗, 벗기 때문에 한 번 제대로 벗지 못하면 그것이 탈피 부전으로 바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습식 은신처에 물을 많이 부어서 이게 건조하다, 아니, 습하게 해줬는데도 탈피 부전이 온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들어가서 탈피하지 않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어, 습식 은신처에도 습해야 되지만 탈피 기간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습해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어, 먹이통은 뺄게요. 먹이통은 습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분무해 주는 게 맞습니다. 만약 탈피 기간일 경우에는. 네, 이런 식으로 축축하게 이제 유지해 주는 게 이제 기본적인 기본이겠죠. 자, 근데 하지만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음, 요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또 탈피 부전이 왔어요. 제가 이렇게 자주 분무질, 잦은 분무질을 해주, 해줘도 안 된다. 요런 경우에는 어떤 상황일까요? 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은 분무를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습한 상황이지만 이것도 금세 마릅니다. 특히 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어, 건조한, 건조해지기 때문에 건조한 게 금방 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한 시간도 안 돼서 다 말라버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시 마른 상태가 지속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법은, 가장 탈피 부전이 안 오게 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습도를 최대치로 올리고 그걸 유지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습식은 잘 쓰진 않아요. 습식으로 들어가서 애들이 흙을 먹거나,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탈피를 하는 아이들은 조금 드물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아이가 탈피가 왔다고 칠게요. 그러면 어, 많은 분들이 이제 회사를 가시거나 이제 뭐 학교로, 학교를 등교를 하시거나 그렇게 되겠죠. 그 경우에는 음, 탈피가 됐어서 이제 분무질을 해주고 가도 어차피 말라버리기 때문에 건조한 상황이, 건조한 상태가 계속 지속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물을 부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부어, 부어주냐면 어, 좀 과격할 수도 있겠지만 이 친구 몸에다가 그냥 아예 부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요렇게 부으면서 이 친구 몸에도 물이 들어갈 거고, 어, 참고로 이 친구가 탈피가 왔을 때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어갈 거고 온 바닥이 전부 다 물바다가 될 거예요. 근데 완전 물바다로 만드는 거 아니고요. 네, 요렇게까지 습도를 올려놓고 가시는 게 좋아요. 탈피 기간에만. 탈피 기간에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평상시에는 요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중요한 점이 어, 습도를 거의 한 구십 퍼센트까지 올려주는 것. 그렇게 해주고, 어, 요 정도만 해주셔도 사실은 탈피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어, 요 부분에서 이제 관가가 되기 때문에 탈피 부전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베이비, 베이비건 성체건 건조하면 일단 탈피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습도는 항상 구십 도, 구십 퍼센트. 네, 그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어, 좀 더 아이가 탈피하기 쉽게 하려면 이런 돌, 이거는 좀 그렇게 막 날카로운 돌이 아니에요. 이런 돌 같은 거를 여기 하나 비치해 주시면 돼요. 이게 비빔돌이라고 저희는 따로 그렇게 해서 쓰-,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를 넣어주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아이가 탈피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상황, 탈피 기간에는 이제 사육자가 좀 더 평소보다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그리고 얘가 탈피를 벗는지 안 벗는지, 어, 습도가 어떤지 이거를 자주자주 확인해 주시는 게 가장 사실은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탈피 기간에는 좀 더 예의주시하면서 이 건조, 이 케이스가 건조한지 습한지 그거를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 몸에 그냥 아예 탈피할 때는 물 부어주시는 게 좀 더 효과적이라는 거, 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탈피 기간에만. 네. 그리고 탈피 기간에 사실은 밥은 안 주셔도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탈피 껍질을 먹기 때문에 사실은 밥을 또 먹게 되면 토할 확률이 높아져요. 그렇다 보니까 탈피 기간에는 그냥 탈피 전 전날부터 금식을 하시는 게, 해주, 해주는 게 그게 더, 어, 건강상 좋을, 좋기도 하고 이제 탈피 껍질을 잘 소화할 수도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만 해주시면 사실 습도, 어, 탈피 문제는 아마 생기지 않을 거예요. 네. 저희 샵에 있는 팻테일들은 거의 다 이런 식으로 탈피 기간에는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요 정도만 된다면 사실은 레오파드 게코든 펫테일게코든 뭐 지상형 게코들은 다, 어, 문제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화에는 어, 습도, 온도에 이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먹이. 자, 먹이도 문제가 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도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습도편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어, 다음 먹이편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칵테일샵이었습니다. 안녕.